여기는 다시 고양 킨텍스 PBA 스타디움입니다. 시즌 개막전 우리금융캐피탈 PBA 챔피언십 백이십팔 강전 정성윤과 최성원 선수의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트를 따낸 최성원 선수. 자, 초구 공략합니다.
자, 뒤돌리기 대회전 길게 갔죠.
자, 최성원 초구 득점에 성공. 이게 초구 득점 되면은 또 약간 one bank 넣어치기 그 배치가 열리는 경우들이 종종 생기는데 지금은 어, 이게 단장장으로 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최성원 선수 선택은 비끼기죠. 자, 회전을 적당히 빼준 상황에서 코너 쪽까지 들어갑니다.
아, 비껴치기로. 네. 길게 너무 길어요.
자, 물론 득점을 노리는 확률 자체는 팔십 퍼센트는 됐을 거예요. 하지만 득점이 되지 않더라도 좋은 공을 남겨주겠다, 남겨주지 않겠다는 거죠.
네. 지금 비껴치기. 그 단장장도 가능은 했던 거죠?
그렇죠. 단장 장도 가능했습니다.
자, 정성윤 선수, 최성원 선수가 득점 확률이 떨어진 상황에서는 확실히 이제 세이프티 전략을 또 이제 구사하면서 경기 운영을 하는 건 뭐 탁월한 선수잖아요.
그렇죠. 이제 최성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균형적인 선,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당점을 좀 낮춰서 뽑아냈는데요.
그렇죠.
길게 뽑아냈어요. 이게 뭐 득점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하지만 최성원 선수, 아, 지금 정성윤 선수에게 이 정도는 디펜스가 된 건 아니죠.
네. 그렇죠.
자, 앞쪽으로 들러붙을 수 있는 상황에서 당점을 약간 하단을 주고요. 이게 극하단을 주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좀 두께나 두께를 맞춘다거나 그렇진, 그렇진 않고요. 자, 중하단을 주고 내공에 무게감을 주면서 길게 뽑아내는 앞돌리기 대회전 잘 맞춰냈어요.
옆돌리기.
아, 짧게 진행하는데요.
아, 이게
지금 옆돌리기가 속을 많이 썩이네요.
그렇습니다. 코너를 이렇게 타는 경우는 좀 예민하긴 하죠. 근데 아, 또 정성윤 선수 좀 긴장을 했나요?
그렇죠.
앉아있는 자세를 보면은 뭐 손도 움직이고 약간은 좀 긴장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좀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공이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너무 많이 찔러 넣었죠.
네. 뒤돌리기 대회전 시도.
자, 더 길게 보고 공략을 했는데요. 어, 이건 어려워 보이죠?
아, 이번에도 코너를 바짝 돌면서 득점하지 못하네요.
네. 이거는 일단 공이 모이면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뱅크샷 아닙니까?
그렇죠. 이 점짜리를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는 공이죠.
<laughs> 네. 그게
공이 모였을 때 대각선 쪽으로 약간 삐딱한 모양으로 서 있으면 좀 어렵긴 해요. 하지만 지금처럼 예쁜 모양으로 서 있으면 한번 공략을 하기 좋죠.
네. 아, 이럴 때 이제 설계를 할 때, 어, 뭐부터 좀 확인해야 되나요? 음, 일단 뭐 큐볼 위치부터 좀 봐야 되는 겁니까?
그렇죠. 지금 아, 긴 쪽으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쓰리 쿠션으로 직접 보는 거죠? 쓰리 뱅크.
자, 힘차게 쳤습니다.
어, 이거 확률이 있나요?
지금도 공을 휘어쳤어요. 지금 쪽으로 봤을 때는 길게 빠지는 상황이었었는데 하단력을 사용을 하고 원쿠션 이후에 내공의 하단력으로 짧게 만드는 상황을 연출을 했습니다.
네. 표정이 좀 달라졌어요. <laughs> 정성윤 선수가.
<laughs>
아, 이거는 직접 봤던 거죠?
그렇죠. 자, 정교함보다는 더 시원한 스트로크로 쓰리 쿠션을 맞추려고 했었는데 아깝게 긴 쪽으로 빠졌네요.
네. 자, 최성원 선수는 어, 흰볼을 일목적구로 선택해서
자, 뒤돌리기 대전이 가능하다면 뒤돌리기 대전으로 들어갈 것이고요.
뒤돌리기, 아, 어?
아,
이거
득점 된, 득점 됐죠?
됐어요.
어, 득점 됐습니다.
네. 아,
<laughs>
득점이 되고 또 프로즌은 아니고 순간 저는 <laughs> 다시 한번 보시죠.
그렇죠.
원, 투, 쓰리.
아, 그렇죠.
네, 이렇게 득점이 됐습니다. 아, 이런 또 행운의 득점이 나옵니다. 이 대 일로 앞서가는 최성원.
자, 공이 너무나 근접하게 있기 때문에 큐를 세워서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자, 마세이로 옆돌리기 시도하는 거죠.
그렇죠. 아, 좀 덜 꺾인 것 같은데요.
덜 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진로도 살짝 방해를 받고요.
그렇죠.
이 대 일로 최성원 선수가 앞서갑니다. 백이십팔 강전이 제일 어려워요.
어렵죠.
지금 화면으로 보면 거의 프로즌처럼 보입니다만 어윤정 심판이 가까이서 봤을 때는 아주 살짝 미세하게 떨어져 있었어요.
그렇죠.
선수들이 아, 이건 그냥 프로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죠.
<laughs> 그렇죠. 아, 이렇게 가갈 거면 차라리 붙지.
<laughs> 네, 잘 쳤죠?
좋습니다.
이 대 이 동점.
백이십팔 강전에서 최성원 선수를 만약에 꺾는다면 다음 상대들은 그래도 좀 수월해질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laughs> 수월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백이십팔 강 자체가 너무나 힘든 경기고요. 또 백이십팔 강에서 최성원 선수라는 또 대선수를 만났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 다음부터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칠 수 있겠죠.
아, 그렇습니다. 다음을 생각할 여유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최성원 선수도 워낙 또 큰 산이기 때문에 아, 지금 한 점 한 점, 한 세트 한 세트에 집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선수를 꺾으면 다음 상대 누구지라고 살펴는 봤을까요?
어, 살펴는 봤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큰 대회에서 그 대선수하고 치는 거잖아요.
네네.
이런 경험들이 한, 한 번씩 쌓일 때마다 정말 본인에겐 큰 재산이 되는 거죠.
두 선수가 이제 칠십칠 년생이면은 이제 뱀띠죠. 네, 지혜를 상징하는 뱀띠에 태어난 두 선수.
그렇습니다.
자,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그런가요? 더 독사처럼 보이는데요.
<laughs> 그래요?
<laughs>
이게 사실은 그, 자, 익스텐션, 아, 브릿지가 좀 불편한 모양이군요.
아, 레스트를 찾고 있죠.
네, 보조 브릿지를 찾았습니다.
네, 이제 정성윤 선수는 왼손잡이다 보니까 저쪽에 있는 공 상태에서 좀 브릿지가 불편해서 보조 브릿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자, 좀 급해진 것 같은데요. 시간이 아직 여유가 있어요.
와, 보조 브릿지로 쳤는데 <laughs> 일반 브릿지로 쳤을 때하고 좀 비슷하게 친 것 같아요.
네, 성공. 그렇습니다. 아니, 저는 이게 약간 뭔가 좀 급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어, 이거 조금 이 동작도 그렇고, 네, 막 그 입맛을 다시는 듯한 그 <laughs> 표정도 그렇고요.
<laughs> 그렇죠. 바쁘죠. 삼, 삼십삼 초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급하게 스트로크한 느낌마저 좀 있었는데 득점이 됐습니다.
네, 이제 정성윤 선수는 본인만의 리듬을 좀 갖고 있는 스-, 선수이기 때문에 아, 저런 동작들도 종종 보죠.
네. 자, 요거는 대회전으로 갑니다. 자, 빨간 볼은
아, 잘 쳤어요.
어, 좋습니다. 성공.
아, 지금 잽 스트로크라는 말을 좀 많이 하거든요. 이제 권투에서 나오는 잽처럼 큐를 넣었다 빼는 동작을 하는 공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네네.
그 중에 하나를 보여준 거죠.
다시 한번 보시죠. 자, 넣었다 빼죠. 네.
자, 내공의 구질은 무게감 자체는 가볍게 만들고요. 그리고 순간적인 속도로 하단력을 극단으로 사, 사용하겠다는 거죠.
네. 그리고 노란 볼 옆돌리기.
아, 옆돌리기를 살짝 꺾어놨습니다.
어, 오늘 옆돌리기에서 좀 아쉬운 장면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성공합니다.
아, 이 세트 아주 좋은 출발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오 점 하이 런 요런 게 한번 나와줘야 탄력을 받죠. 정성윤.
지난 시즌까지도 드림투어에서 활동을 했었고, 자, 큐스쿨 순위 안에 들지 못했다가 이게 그 뒷순위였는데 또 운 좋게 아, 일부 투어에 또 입성을 하게 됐어요.
아, 뒤돌리기를 길게 뽑아오죠.
네.
좋습니다.
자, 흐름이 좋습니다. 정성윤.
자, 살짝 고, 고민이 되는 배치가 섰는데요.
네.
빨간 공 왼쪽을 노리면서 더블 쿠션 형태로 진행할 수 있고요. 노란 공을 섬세하게 앞돌리기 길게도 가능하거든요. 자, 정성윤 선수는 빗게 더블 쿠션 선택했고요.
어, 장장단으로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성공. 이게 당구 경기가 흐름이 좋지 않다가 한번 흐름을 탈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때 좀 속도를 내야죠. 지금 흐름을 탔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정성윤.
이렇게 리듬을 타는 선수들이 한번 리듬을 탔을 때는 무서운 득점력이 나오거든요.
네. 그 준우승 차지할 때도 당시에 대단했었어요. 뭐 결승전에서 오성욱 선수에게 뭐 패하긴 했습니다만, 어, 뭐 양교천, 한지승, 강민구, 마민캄 꺾고 결승에 올랐었잖아요.
아,
쉬운 상대들이 없었어요.
자, 옆돌리기 길게 가져가고요.
네, 자, 이런 옆돌리기 성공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처럼 리듬을 타고 좋은 분위기에서 저 뒷공간으로 빠져나간다면 그 흐름이 탁 끊겨버리거든요.
그렇죠.
자, 꼭 성공을 시키면서 계속 득점 이어갑니다.
구 대 이로 앞서 나갑니다.
아, 쓰리뱅크를 재고 있어요. 자, 공 먼저 맞춰주기를 하지 않고 쓰리뱅크 이 점짜리로 출발했습니다.
어, 자, 이게 빨간 볼에 아, 이렇게 걸리는군요.
한번 공격적인 시도를 했었는데 쓰리 쿠션이 아닌 투 쿠션으로 투 뱅크로 맞으면서 긴 쪽으로 빠져나가네요.
네. 저 그래도 이번 이닝에 팔 득점 기록하면서 정성윤 선수가 아, 분위기를 바꾸는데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됐습니다.
아, 분위기가 좋아서 그럴까요? 지금 의도치 않았는데도 다음 공이 아주 어렵게 남겨졌어요.
네. 저렇게 자꾸 몸을 이렇게 움직, 움직이고 다리도 좀 움직이고 안경도 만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좀 긴장하고 있나?
<laughs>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아마 더 집중하는 모습일 거예요.
<laughs>
이제 가까이서 많이 지켜봤기 때문에. 자, 이번엔 one bank 걸어치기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 두껍게 맞으면서 득점은 못했네요.
그러니까 이제 정성윤이 경기를 리드할 때 생길 수 있는 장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제 앞서고 있을 때는 경기 운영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고,
맞습니다.
뭐 세트를 내주긴 했지만 이번 세트는 굉장히 유리하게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아주 좋은 모습이었어요.
장장단인가요?
가까이에서 보지 않고 멀리서 설계를 다 맞추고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아, 놓치나요?
아, 살짝 길게 들어가네요. 자, 득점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상단력을 살짝 걸어서 밀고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많이 밀려 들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돌리기 대회전 이목적구 위치가 괜찮은데
득점 됐습니다.
득점했습니다.
지금 여러 번 코너에서 돌아 나오는 모습을 봤더니 끝까지 안심할 수가 없었네요.
그렇죠. 아, 공이 지금 편하게 안 선 거죠?
그렇죠. 공이 일단은 하나라도 붙어있는 경우에는 사실 쉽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자, 지금도 하얀 공 바깥쪽으로 맞고 나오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하얀 공의 쿠션에 붙어버리고 말았죠.
네.
앞돌리기,
자, 빨간 볼 일목적구 선택. 빨간 볼에 왼쪽으로 자, 부드럽게 앞돌리기.
앞돌리기를 선택했고요.
삼 쿠션에 바짝 붙어 있는데 자, 섬세하게 갑니다. 흐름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 저런 힘 조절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네. <laughs>
<laughs> 아, 정말 두근거려서 그렇게 못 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흰볼 뒤돌리기를 한번 봤는데 지금 이게 득점이 되긴 했습니다만 정말 아슬아슬하게 득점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뒤에 좀 살짝 숨었거든요.
아, 그래도 뒤돌리기가 보이네요.
어, 네. 부드럽게 공을 다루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두께를 정확히 맞춰내면서 다음 공 포지션 플레이까지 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트로크라고 큐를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그렇죠. 업스트로크는 정말 많은 선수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거의 뭐 모든 선수들이 사용을 한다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요.
네.
자, 저 큐 비낀 기술도 눈여겨볼 만하죠.
옆돌리기.
아, 이게 짧은 쪽으로 빠져나가네요.
어우, 아, 이건 좀 속상한 것 같습니다.
자, 아슬아슬하게 놓치고 말았어요. 자, 이번 세트는 어, 정성윤 선수가 이제 구 대 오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자, 섬세하게 노란 공을 비껴서 코너 쪽으로 부드럽게 들어가겠죠. 아, 넘어갔어요.
어, 놓칩니다. 네.
아, 너무 강했어요. 지금보다 힘이 약하면 세 번째 쿠션에서 회전이 풀리게 마련이거든요. 하지만 앞공을 두껍게 누르겠다는 생각 나머지 너무 좀 힘있게 들어갔죠. 자, 부드럽게 얹어오는 형태로 원쿠션에서 회전이 빠지고 세 번째 쿠션에서도 회전이 더 줄어들면서 서서 맞아야 되는데 끝까지 공이 살아서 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자, 흰볼 비껴치기. 어?
아, 지금 뒤돌리기 치는 것 같은데요.
아, 뒤돌리기로 가는군요.
아, 탄력적으로 공을 돌려서 뒤돌리기 선택했습니다.
네.
좋아요.
성공. 차근차근 따라가고 있습니다. 점수차가 조금 크게 느껴졌었는데 구 대 이에서 지금 구 대 육까지. 자, 이제는 뭐 점수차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 상황이 됐죠.
그렇죠. 그리고 아직도 최성원 선수의 공격권이 있고요. 자, 지금 코너를 선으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득점할 수가 없는 각도였습니다. 하지만 앞공을 두껍게 치면서 내공이 코너 쪽으로 휘어서 들어가면서 각도를 만들어낸 거죠. 어, 좀 불안하게 날아갔어요.
넘어가죠. 아, 여기까지.
어, 걸렸습니다.
아, 득점이 되네요. 구 대 칠. 이번 세트를 가져가면 그래도 유리해집니다. 사실 이 최성원 선수도 이제 승부치기까지 가고 싶지 않을 거예요. 네, 가고 싶은 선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승부치기는 정말 변수가 너무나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승부치기에서 받는 그 중압감, 그것을 견디기가 힘들 만큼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네.
자, 얇은 두께에서 지나가는 동작으로 잘 뽑아와야죠. 아, 덜 뽑혔어요.
아, 네, 짧으네요. 어, 서바이벌로 이제 백이십팔 강전, 육십사 강전이 치러질 때가 있었잖아요.
있었죠.
그러다가 또 승부치기 제도로 이제 바뀌었는데 어떤 선수들은 서바이벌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하는 선수도 있더라고요.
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있죠.
네,
또 서바이벌 방식도 재미도 있었고요.
그렇죠. 자, 정성윤 선수 이거를 어떤 시도인가요?
자, 섬세하게 뒤돌리기를 칠 수도 있고요. 힘차게 치면서 감아서 칠 수도 있습니다. 자, 정성윤 선수는 섬세하게 출발시켰고요. 이것도 돌아서 나갈 수 있어요.
지금 얇은 두께에서 회전을 충분히 줄이면서 공을 세워서 맞추려고 했는데 아, 끝까지 회전이 살아나가고 말았네요. 지금 구 점까지 좋은 득점으로 왔는데 여기서 잠깐 멈춤이 됩니다. 아, 생각보다 회전이 많았네요.
어, 좀 더 깊게 파고들어야 되는데
그렇죠. 생각보다 많은 회전으로 긴 쪽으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정성윤 선수가 팔 득점 이후에 삼 이닝 연속 공타가 나오고 있고요. 어, 그 틈을 또 최성원 선수가 조금씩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성원 선수가 그 틈을 놓칠 리가 없죠.
정성윤과 최성원의 대결. 자, 이 세트 칠 이닝 접어들었는데요.
아, 빨간 공 옆돌리기 선택을 했어요.
네, 자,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자, 키스베이가 만만치 않거든요. 두껍게 눌러서 키스를 빼냈고요. 아, 좋은 득점 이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성공. 이제는 구 대 구 동점이 됐습니다.
그렇죠. 삼 이닝이나 놓아준다면 최성원 선수가 당연히 따라올 수 있는 기회를 잡으려고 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최성원 선수는 공격이 계속되고 있고요. 아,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는 것 같습니다. 자, 회전을 살짝 뺀 상태에서 앞공의 절반을 노리고 있어요. 아, 정말 힘 조절.
네, 어, 오늘 이렇게 가슴 졸이면서 득점되는 장면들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가서 지금 또
지금 물수건에다가 손을 닦는 모습이었었거든요.
네, 손을 닦고 왔습니다.
네, 지금 스트로크를 할 때 뭔가 좀 부대낌이 있었나 봐요.
네,
자, 공이 득점될 때까지 끝까지 지켜보고 빠르게 자리로 돌아가서 손을 닦고 오는 모습이었네요. 자, 앞돌리기 길게. 자, 직접 알고 완전히 길게 치면서 잘 맞춰냈습니다.
성공. 자, 이게 그, 막 달려가서 <laughs> 손을 급하게 닦고 왔잖아요. 저 같으면 그냥 시간이 없으면 아, 그래서 손 안 닦고 그냥 플레이하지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저게 맞는 건가요?
아, 저는 맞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본인의 리듬을 찾을 수가 있고요. 또 어떤 거에서 부, 부, 불필요한 동작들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자, 그 부분을 빼내고 계속 득점을 이어가고 있으면 닦는 게 맞았겠죠.
자.
<laughs>
<laughs> 아, 이게 뭐 손 하나 닦는 게 손에 그 약간 땀 난다고 뭐 그립을 잡고 플레이하는데 큰 지장이 있을까 싶은데 고수들은 또 그렇군요.
아, 이거 파이브 하프를 한번 볼까요?
네.
내공이 오십오 출발을 하고요. 자, 도착이 오십오를 향해서 들어갔죠. 그래서 정확하게 오십에 맞으면서 두 공을 가르는 모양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손을 닦을 때 다니엘 산체스 선수가 구 점을 치면은 손을 닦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어,
이제 두 자릿수로 바뀌는 하이 런이잖아요. 그럴 경우에 하이 런을 가면서 손을 닦고 다시 한번 처음부터 <laughs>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점까지 치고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었죠.
어, 자, 두 점 남았습니다. 최성원 선수가 십삼 대 구로 자, 역전에 성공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구 대 이의 스코어에서 어느새 십삼 대 구까지 점수가 뒤집히고 말았네요.
자, 앞돌리기 포쿠션으로 자, 이거 넘어갑니까?
아,
득점이 됐습니다. 네. 어우, 아슬아슬하게 또 득점.
정말 공을 빨래줄처럼 다닌다 그럴까요?
네.
사실 먼 공을 쳤을 때는 내 공이 좀 휘어서 다니는 모양이 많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최성원 선수의 공은 당점을 많이 하단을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공이 되게 선으로 꼿꼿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런 앞돌리기 대회전에서 크게 이점을 보일 수 있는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는 거죠.
표정은 지금 뭔가요? 약간 좀 다음 배치가 안 좋다는 얘기인가요? 뭔가 만족스러운 표정은 아닌데요.
만족할 만큼의 다음 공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옆돌리기 가능하고요.
자, 세트 포인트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자, 두껍게 공략했습니다.
아, 지금 스핀샷으로 들어갔어요.
자, 이게 어우, 빨간 볼이 먼저 가지고 계속 휘어갑니다.
아, 엄청난 회전으로 접근을 했으나 짧게 빠지고 마네요.
그런데도 네. 아, 저런 스핀샷으로 공략했습니다만 득점이 안 됐네요.
아, 사, 사실 스핀샷으로 공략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스핀샷으로 공략하는 경우들은 대부분 두 번째 공이 쿠션에 가까이에 붙어있을 때 공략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저렇게 쓰리 쿠션에서부터 먼 공 같은 경우에는 스핀샷으로 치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키스를 빼내면서 내공 각도를 만들기에는 지금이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최성원 선수는 판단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횡단을 노리고 있어요.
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횡단샷. 아,
아,
이렇게 빠지는군요. 아, 흐름을 잘 탔었습니다. 팔 득점을 한 이닝에 기록하면서 흐름을 탔었는데 이후에 공타 이닝이 또 계속 나오면서 분위기가 넘어갔어요. 참 이 당구 어렵네요.
정말 어렵죠. 아, 지금도 정말 깔끔하게 잘 쳐내려갔거든요. 저렇게 내려가는 게 어려운 상황이었었는데 아, 너무나 많이 내려가면서 뒤쪽으로 빠지고 마네요. 자, 그래도 멘탈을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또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역시 앞돌리기 대회전을 겨냥을 했어요. 아, 이번엔 긴 쪽으로
이렇게
빠지고 마네요.
빠지고 마는군요.
지금 완전히 길게 본 것 같진 않아요.
네.
직접 보면서 짧게 혹은 직접 이런 식으로 확률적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앞공이 얇게 맞으면서 너무 길게 진행이 되고 말았죠.
어, 지금 득점을 확신했던 모양인데.
<laughs> 저 끝냈어야 됐는데 하는 이마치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걸어치기 성공.
자, one bank 걸어치기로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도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득점이 나왔습니다. 십사 대 십일. 이 정도면은 뭐 정성윤 선수도 뭐 한 큐에 세트 마무리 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시작을 one bank 걸어치기 이 점 다리로 경쾌하게 시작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큐스쿨 일 라운드 때 보니까 뭐 에버리지가 대단했더라고요. 뭐 이 점 육구이 에버리지 기록하기도 했었는데 이 선수가 폭발할 때 보면 무서워요.
그렇죠.
옆돌리기 대회전 시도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돌아 나오면서 득점이 됩니다.
됐습니다.
네, 득점이 됐는데
아, 너무나 살살 맞았어요.
예, 너무 부드럽게 득점이 되면서 노란 볼과 큐볼이 워낙 가까이 있, 있잖아요.
그렇죠. 칠 수 있는 곳은 한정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포지션을 플레이를 할 때 적어도 앞공이 나한테서도 삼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바깥에 놓게 되어 있는데 지금처럼 가까우면 칠 수 있는 곳이 한정되죠.
득점을 좀 낮춰서
아, 지금 감아치기 하려는 것 같아요. 뒤돌리기를 직접 보고 있습니다.
네, 직접 네, 감아쳐서 뒤돌리기 직접. 오, 됐습니다.
오, 어, 공이, 공이 아주 아름답게 휘어 들어갑니다.
이거를 풀어내는군요. 네, 아, 이 당구의 매력은 또 이런 데 있지 않나 싶어요.
<laughs> 어, 감아치기를 칠 때 이제 시원하게 강하게 치는 선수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하지만 부드럽게 치면서 끌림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감아치기였어요.
어, 참 저게 아니 저렇게 끌어치는 걸 어떻게 쳐야 되는 거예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선수들이 보통 이제 만 번 치세요 이런 말을 하죠.
아, <laughs> 아,
<laughs> 이제 동호인분들이 별로 좋아하는 대답은 아닌데. 네.
자, 옆돌리기 갑니다.
아, 십삼 점에서 추격에 세트 포인트까지 갈 수 있는 점수를 놓치고 마네요.
아, 여기서 마무리를 지었어야 하는데 마무리 짓지 못했고, 그렇다면 정성윤 선수는 최성원 선수에게 공을 좀 열어주지 않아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아, 칠만 하거든요. 지금 하얀 공 오른쪽을 노리면서 비껴치기 대회전이 나와 있어요.
네, 이목적구가 지금 또 코너 쪽에 있고
그렇죠. 코너 쪽에 있고 하얀 공이 일단 횡단을 하면서 진로를 방해할 가능성이 있는데 한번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트 포인트 최성원. 비껴치기 대회전.
아, 완전히 하얀 공을 치워놓고 출발을 하네요.
자, 흰볼을 비켜주죠. 그렇습니다. 좀 짧게 들어오는데요.
아, 그 부분이었어요. 자, 횡단을 시켜서 더 내려보내기 위해서 더 두꺼운 두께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내공이 밀려 들어가면서 짧게 형성이 됐어요.
네. 아, 그러네요.
아, 키스를 너무 많이 의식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크게 키스를 빼지 않아도 되는 거였었는데 완벽하게 빼는 바람에 내공이 좀 진로가 바뀌고 말았죠.
네.
아, 지금 이 점짜리 노리고 있죠. 이대로 세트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득점됐어요. 아, 이 세트는 정말 알 수 없는 경기로 진행이 되면서 정성윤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십오 대 십사. 자, 정성윤 선수가 이 세트를 천신만고 끝에 가져왔습니다. 지금 장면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렇죠. 역회전은 one bank 넣어치기였었고요.
네.
나가면서 바깥쪽으로 빠질 수도 있었지만 빨간 공이 그 진로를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두께만 정확히 맞춰준다면 아주 좋았던 공이었었죠.
그렇습니다. 뱅크샷으로 마무리를 지은 정성윤 선수가 천신만고 끝에 이 세트를 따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아, 이 세트는 굉장히 흥미롭게 전개가 돼서 삼 세트가 기대가 되네요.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립니다.